시장의 포인트를 콱 하고 잡아주는 시간입니다. 마켓 포인트이고요. 엠비엔골드 백인현 매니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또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습니다.
네.
시장에 오늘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어제 시장은 어땠는지 전반적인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네. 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다소 긴장된 상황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뚜렷한 수급 흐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시장에서 쌍끌이 매도에 나서면서 코스닥의 상승폭을 조금 제한했던 반면에 코스피 시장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엇갈렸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시장에서 사천삼백칠십일억 원을 순매도하면서 코스닥 시장의, 아, 코스피 시장의 상승폭을 제한했고요. 반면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시장에서 사천팔백오십팔억 원을 순매수하면서 기관의 순매도 물량을 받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를 집중적으로 매도했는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기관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매도 물량을 고스란히 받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해외 변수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외국인 같은 경우, 경우에 코스피 시장에서 집중 매수했다라는 점에서 어느 정도 씨피아이에 대한 확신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어제 밤에 발표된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인이 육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고요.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도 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씨피아이 발표가 어, 어느 정도 기대치에 충족을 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서비스 물가지수는 여전히 안 잡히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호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씨피아이에서 가장 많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쉘터비 같은 경우에는 집값이 꺾이고 있기 때문에 쉘터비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lagging 데이터죠. 그래서 집값이 꺾이고 있는 상황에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아무래도 씨피아이가 본격적으로 하락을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한 가지 우려스러운 점은 중국의 reopening이 본격화되면서 에너지 가격이 국제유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한다고 봤을 때 그 우리 그, 어, 이번 씨피아이가 육 점 오 퍼센트대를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다소 의문입니다. 따라서 향후에 국제유가 가격이 팔십 달러 또는 이제 구십 달러까지 상승을 한다면 다시 한번 씨피아이에 대한 전망치를 조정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전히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가상발전소 관련해서 미국 풍력 타워 제조사인 브로드윈드가 급등하면서 우리 국내 풍력 업체인 씨에스윈드가 구 퍼센트대 급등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한화솔루션이 미국에 삼 점 이조 원을 투자하면서 세계 최대 규모의 태양광 공장을 건립한다는 소식에 에스디엔이라든지 한화솔루션, 오씨아이가 급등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한번 살펴보면 지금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기준금리 상승폭이 어느 정도 제한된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천이백오십 원대 아래에서 어느 정도 고착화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엔달러 환율도 어, 일 달러에 엔화, 엔화가 한 백삼십 엔 이하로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달러 약세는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 되었다고 보고, 그리고 페드워치를 보면 어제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이번 이월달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는 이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을 한 칠십 퍼센트대로 봤다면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는 한 구십육 퍼센트까지 이번 이월달 기준금리가 이십오 비피 인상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삼월달 또 이십오 비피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 오월달 이후에는 이제 금, 기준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지금은 페드워치에서 전망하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달러 강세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월 기준금리 발표 전까지는 무난하게 일월 상승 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매니저님에서 이 머리 중앙에서 나오는 안테나 덕분인지 오늘 기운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 안에서 저희는 어떤 이슈를 찾아보면 될지 첫 번째 돈이 보이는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어떤 섹터 가져오셨을까요?
오늘 엔터테인먼트 섹터 가지고 왔고요. 어. 카카오엔터가 일 점 이조 원 규모의 이제 투자를 유치했다라는 내용의 기사이고요. 어, 사우디 국부펀드인 피아이에프 국부펀드와 그리고 피랩 인베스트먼트 등 해외 국부펀드가 카카오엔터에 일 점 이조 원을 투자했다라는 내용입니다. 특히, 어, 빈살만의 사우디 국부펀드인 피아이에프 펀드는 어, 카카오엔터에 육천억, 육천, 육천억 정도 이제 투자를 했다는 내용인데요. 그중에서 오천칠백칠십억은 운영자금으로 쓰이고 나머지 오천칠백칠십억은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사용될 예정인데, 지금 이 부분에서 제가 여러 번 방송에서 한번 설명드렸지만 카카오엔터가 만약에 투자를 유치한다면 에스엠을 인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가장 큰 후보군은 에스엠이고 또 다른 후보군으로는 큐브 엔, 큐브 엔터테인먼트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카카오가 계열사를 계속해서 상장을 시키다 보니까 여론이 굉장히 안 좋은데요. 이번 카카오엔터는 에스엠이나 에스엠을 인수해서, 아, 뭐 이제 뭐 제 예상이지만 에스엠을 인수해서 어느 정도 합병을 한다, 지분을 투자해서 합병을 한 다음에 우회 상장하는 방안으로 아마 상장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전반적으로 훈풍이 돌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엔터테인먼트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엔터 최근에 많이 올라왔고 사실 엔터 종종 가져오셔서 저기 안에 보이는 종목들도 많이 언급해 주셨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기업을 저희는 보면 좋을까요?
네, 지금까지 제가 에스엠과 하이브 그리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방송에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쵸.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디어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어유 같은 경우는 이제 팬, 팬과 이제 아티스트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제공하는 그런 공간을, 플랫폼을 제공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요 주주는 에스엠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에스엠 스튜디오와 그리고 자, 그리고 제이와이피 엔터가 주요 주주로 있고요.
지금 현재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 오십사 개 이상의 매니지먼트와 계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삼백육십 명 이상의 아티스트를 확보하고 있는데, 디어유는 지금 최근에 reopening이 본격화되면서 기존 보유하고 있던 아티스트를, 아티스트들이 월드 투어에 나서면서 구독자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난 사 분기 말 기준으로는 백육십만, 백육십만 명의 아티, 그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월드 투어가 진행되다 보니까 구독자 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디어유의 버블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월 구독료가 사천오백 원인, 사천오백 원인데요. 지금 전체 매출에서 한 칠십오 퍼센트가 해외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중국 매출 비중이 삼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지금 지난해 사 분기에 중국 앱마켓에 이제 디어유 버블이 진출을 하게 되면서 향후에도 중국 구독자 수가 계속해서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난 일월 십일일 날에는 유니버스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유니버스 같은 경우에는 엔터, 엔씨소프트가 운영하고 있는 팬 커뮤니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의 유니버스에 소속되어 있-, 입점해 있던 아티스트들이 고스란히 디어유 버블로 서비스를 이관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디어유는, 어, 향후에서 이제 그 매출 비중이 계-, 계속해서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 원래 기존에는 우리 국내에서는 팬 플랫폼 그 플랫폼이 이제 디어 그 제이와이피와 에스엠이 가지고 있는 디어유 버블이 있었고, 그리고 하이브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가지고 있는 위버, 위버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엔씨소프트가 가지고 있는 유니버스가 있었는데, 기존의 삼 강 체제에서 이번 디어유가 유니버스를 인수하면서 이 강 체제로 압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디어유는 이번 인수로 인해서 글로벌 팬 커뮤니티 플랫폼 점, 시장 점유율을 오십일 퍼센트까지 확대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디어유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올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증가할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관점에서 가지고 왔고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난 십일일 날에 유니버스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한 차례 급등을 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한 사 퍼센트대 급등을 했는데, 지금 삼월 달부터 유니버스 소속된 그 아티스트의 서비스들이 이제 삼월 달부터 디어유로 이관해서 점차적으로 매출이 반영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향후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한다라는 측면에서 디어유는 지금 현재 주가는 여전히 매력적이다, 매력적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로는 한 사만 오천 원까지 좀 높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어유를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디어유 한번 이용해 보셨나요?
아, 저는 아직 이용해 보진 않았습니다.
저는 제 친구가 하는 걸 봤는데 이게 빠져나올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이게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뭐 팬과의 소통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있고 그게 더 쌓이게 되면 더 많은 걸 누릴 수 있고 뭐 사진을 받을 수 있고 등등.
유망해 보이긴 하는데 사실 승자 독식의 차원에서는 뭐 하이브에서도 나오는 그런 플랫폼도 있는데 그 둘 중에서 디어유가 그 우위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일단 지금 점유율만 봤을 때는 그 디어유의 버블 서비스가 이제 유니버스를 인수하게 되면 시, 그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게 되는데, 하이브와 와이지 엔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운영을 하고 있는 위버스 같은 경우에는 어, 시장 점유율이 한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일단 지금 디어유가, 디어유의 버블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기준으로 앨범 판매량 백 위권 내에서 한 이십칠 개 아티, 그 백 위권 내에 있는 아티스트들 중에서 한 이십일곱 개 그룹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점유율 자체만 봤을 때는 위버스보다는 디어유의, 디어유 버블 서비스가 훨씬 더 매력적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향후에도 글로벌 월드 투어나 뭐 이제 글로, 기존 보유하고 있는 소속 아티스트들이 계속해서 구독자를 늘릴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디어유의 매력도가 조금 더 높지 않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니까 차트상 엊그제는 십구 퍼센트, 어제는 뭐 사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네.
단기적으로 많이 급등했는데 조정이 나오진 않을까요?
조정 가능성도 물론 있죠. 지금 뭐 당장 오늘부터 오른다 이런 관점으로 보기보다는 조정 가능성도 충분히 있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이제 수급이 쏠리고 있고, 그리고 큐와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성장한다라는 부분이 이제 명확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디어유 같은 경우 기존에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삼백육십만 명 정도의, 아, 그 기존에는 지금 디어유가 한 오십 퍼센트 비중이 안 됐는데 점유율이 유니버스를 인수하면서 오십일 퍼센트까지 이제 점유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률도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 간-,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사실 그 팬 커뮤니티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어, 운영 비용이 많이 들진 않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률도 높기 때문에 디어유는 매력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디어유 전략으로 함께 엔터 안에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도 만나보러 가야겠죠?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는 자동차 가지고 왔습니다.
어.
자동차 시장에서 이제 최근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고 그리고 차량 출고가 지연되고 있었지만 현대차와 기아가 지-, 지난해 사 분기 역대급 실적을 발표한다라는 내용의 기사인데요. 실제로 현대차는 사 분기 매출액이 삼십팔조 이천백십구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이조 구천억 정도대로 전년 동기 대비 일조 원 이상 증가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기아도 마찬가지고요. 이 같은 매출액 영업이익 급증 이유는 북-, 해외 매출 판매량이 급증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북미 쪽에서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네시스가 연간 최대 판매 기록을 경신했고요. 그리고 전기차 판매량도 전년 동기 대비 세 배 이상 급증을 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최근 차량용 반도체 수급 완화도 본격적으로 되면서 신차 출고량이 지난 과거보다는 최근에 이제 완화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현대차와 기아의 지난해 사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올해 일 분기도 아이알에이 법안 이슈만 어느 정도 완화된다면 올해도 어느 정도 실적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일월 삼일 날에 현대차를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이후에 주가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다른 종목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자동차 관련 뉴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자동차 관련한 이슈로 가져와 주셨습니다. 아이알에이 관련한 수혜로 많이 어제장에서는 신재생 관련된 주들이 움직였는데 그렇다면 오늘 자동차 안에서는 저희 어떤 기업을 보면 좋을까요?
네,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에스엘 가지고 왔습니다. 에스엘은 글로벌 램프 육 위 업체이고요. 그리고 시장 점유율 한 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 주요 고객사는 현대차와 기아, 그리고 지엠, 포드, 그리고 중국 지리차가 있습니다. 지금 차량용 반도체 수급 완화로 지난해 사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북미 고, 그 고객사들이 북미 공장 가동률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북미 쪽 에스엘 법인 매출도 한 십 퍼센트 이상 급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이제 램프 매출이 이제 엘이디 램프로 바뀌, 바뀌고 있기 때문에 기존 이천이십 년 엘이디 램프 판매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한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엘이디 램프는 기존 할로겐 대비 가격도 한 이 점 오 배에서 삼 점 오 배 정도 비싸기 때문에 매출액이 급증할 수 있고 영업이익률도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출액이 일조 칠백십사억 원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오십억, 오십 퍼센트 급증했고요. 영업이익도 사백팔십오억 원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백십사 퍼센트 급증을 했는데 올해 지난해 사 분기도 괜찮을 거로 보입니다. 그리고 올해 경기 침체 이후로 신차 출고량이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감도 있긴 하지만 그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주력 고객사인 지엠이 신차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엘이 에스엘의 엘이디 램프 판매 비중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전기차에는 전력 소모 이슈로 인해서 할로겐 램프가 사용 안 되고 백 퍼센트 엘이디 램프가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마진율과 매출액이 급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에스엘 가지고 왔고요. 차트 보시면서 제가 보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스엘의 주가는 지난 구월 달 고점을 찍고 그리고 아이알에이 법안 이슈로 인해서 자동차 전반적으로 하락하면서 조정을 받았는데요. 최근 일월 달 들어서는 기관 순매 수세가 들어오면서 이십일선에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지금 주가는 바닥권이기 때문에 전혀 매수하는데 부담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 한 삼만 원까지 좀 높게 보고요. 추가적으로는 자동차 관련 업종 전반적으로 확인, 주가를 확인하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목표가를 상향하는 방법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자동차 안에서 에스엘 전략 알아드렸습니다. 자, 이제 이 방송 놓치신 분들 위해서는 어떻게 저희가 매니저님을 다시 찾아뵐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오늘 원래 무료 방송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미팅이 예, 예정돼 있어가지고 무료 방송은 못 하고요. 대신 녹색 밴드에 들어가시면 제가 오늘 방송에서 한 내용뿐만 아니라 그리고 다음 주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관심 종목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제가 녹색 밴드에 소개해드리니까 녹색 밴드에서 백인엽 매니저 검색을 하셔가지고 꼭 가입하셔서 다양한 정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아쉽게 매니저님의 이야기 못 들으신 분들께서는 네이버 밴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마켓포인트였고요. 엠비엔골드 백인현 매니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